서울과 이 지방의 차이점을 제가 생각을 못하고 오로지 제가 가지고 있는 기술에 너무 자만을 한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이 편차가 있는 걸 생각을 못하고 계속 하다 한 일 년 동안은 계속 돈을 까먹었죠.
아,
음, 생각했던 거 아예 절반 이하로 떨어졌으니까. 그래도 나중에 재원에 사시는 어떤 분이 오셔서 좀 충격적으로 이제 저한테 이 얘기를 해주셨죠. 옥수수빵을 우연히 지나가다가 하나 사가셨는데 한 삼 일 뒤에 전화가 오셨어요. 빵을 왜 이렇게 만드냐고. 어떤 게 불편하신가요? 그랬더니 빵을 먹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
언제 사가셨어요? 그러니까 삼 일 전에 사가셨대요. 그래서 잼을 바르시려고 하니까는 빵이 다 푸석푸석 부서진대요. 아, 그때 제가 이제 느낀 거죠. 아, 여기 분들을 빵의 원리에 대해서 이해를 시키고 설명을 해줘야 되겠구나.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설명을 했죠. 빵을 놔두고 드시, 드시면은 자연적으로 수분이 날아가기 때문에 퍼석퍼석해지고 노화가 생기는 게 당연한 현상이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요? 일주일 놔둬도 어? 촉촉하고 부드러운데 무슨 소리냐. 그러더라. 나중에 오시면은 같은 빵이어도 차이점을 제가 설명을 드리겠다고 해서 오셨어요. 한참 후에 오셨어요. 한 이제 빵에 들어가는 방부제와 방부제 아닌 차이점을 설명을 계속 드렸어요.
어,
예, 이게 모양은 똑같아도 저희 일반 제과점에서 만든 거하고 이 차이점을 계속 설명을 드렸죠. 그랬더니 처음에는 안 믿으시더라고요. 그때부터 제가 계속 공부를 해서 일반 제과점에서는 방부제를 아예 쓸 수가 없어요. 허가 자체가 안 나가요.
아.